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조지의 우주를 여는 비밀 열쇠라는 책입니다. 이 책은 이제 루게릭병을 진단받고 이제 천 아니 이천십팔 년 삼월 십사일인가에 돌아가신 이제 스티븐 호킹 이런 천재 물리학자 분이 이제 지은 책입니다. 음, 엄연히 말하자면 단독, 단독으로 한 건 아니고요. 그 딸이랑 같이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잠 안 오는 날에 가장 획기적인 이제 블랙홀에 대한 발견을 했던, 한, 하는, 했, 했던 그, 물, 했던 그 아이시, 아인슈타인 다음으로 가장 똑똑한 물리학자죠. Book one, George's, George's Secret Key to the Universe. 조지의 우주를 여는 비밀 열쇠. <clears throat> 여기는 이제 큐 앤 에이인데요. 큐 앤 에이 중에 가장 좀 신기한, 가장 좀 제 인상 깊게 읽었던 건, 우리가 미래에 시간여행을 하는 것이 가능할까요? 우리는 모두 앞으로만 가는 시간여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로켓을 타고 고속으로 질주해 앞으로 빨리 갈 수도 있어요. 그 여행에서 들어오면 지구상에 있는 다른 모든 사람들은 훨씬 더 늙었거나 이미 죽었, 죽었다는 것을 알게 되겠죠. 아인슈타인의 일반상, 일, 일반 상대성 이론은 우리가 때로 시공을 굉장히 많이 뒤틀리게 해서 과거를 여행할 수 있다는 가능성을 제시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런 왜곡은 복사의 분취를 촉발시켜 우주선을 그리고 어쩌면 시공 자체까지도 파괴시킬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 책이요, 이제 스티븐 호킹이 이제 루게릭병이라 이렇게 머리, 머리가 살짝 이렇게 어깨에 이렇게 붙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말을 이렇게 못하니까 좀 루게릭병이 갈수록 심해지니까 이렇게 해서 근육이 이렇게 수축이 된 뭐랄까 약간 그런 병인데, 그래가지고 이렇게 못하잖아요. 그래가지고 눈동자로 이렇게 작업을 해가지고 이렇게 긴 몇 쪽짜리 삼백, 삼백팔십 쪽가량의 책을 지으신 겁니다. 주요 등장인물. 주인공이 조지고요. 조지 그림비. 그리고 조지의 부모인 그림비 부부.
엄청난 열혈 생태 환경 운동가라 저 자동차를 타지 않고요. 과학기술이 이제 과학기술 때문에 세상이 망가지고 있다고 생각해서 과학기술을 싫어하고, 조지가 이제 컴퓨터를 원하지만 컴퓨터를 전혀 사주지 않고요. 전기도 자가발전기로 하고요. 먹는 것도 다 텃밭에서 직접 가꾸어서 만들어 먹고요. 일회용품은 사용하지 않고 집안에 촛불까지 켜놓는다고 합니다. 그리고 프레디, 조지의 프레디는 이제 조지의 핑크빛 돼지인데요. 새끼 돼지였는데 돼지가 됐습니다. 이게. 그러니까 그 약간 나쁜 의도로 돼지라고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돼지인데요. 애기 돼지한, 애기 돼지가 이제 할머니한테 선, 선물이 왔는데 그 돼지가 커가지고 그냥 돼지가 돼버린 거예요. 음, 약간 좀 말이 이상하긴 한데 어쨌든. 그리고 옆집, 옆집에서는 애니, 에릭, 수잔, 애니, 에릭 이렇게 있고요. 네, 그 다음에 멀리 사는 수잔이 있습니다. 예, 뭐 코스모스, 뭐 리퍼, 링고, 링고 패거리라고 하면 되겠죠. 조지가요, 어느 날에 돼지가, 조지의 돼지가 없어집니다. 근데 여기 옆집 울타리에 돼지만한 구멍이 하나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엄마 아빠 몰래 거기로 가게 됩니다. 막 다 못이 찢기고 그랬는데 프레디가 진짜 대, 큰, 큼지막한 돼지죠. 그 프레디가 거실에서 뭔가 먹고 있는 거예요. 거기 이웃집 주방에서. 그래가지고 그거 먹으면 안 돼 하는데 갑자기 애니가 와가지고 애니가 왔어요. 그래서 쟤, 네가 그렇게 성숙하다면 어째서 내 돼지를 동물로 죽이려는 거지? 근데 그게 사실 리베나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웃집과 이제 둘이서 이제 만나게 되고요. 근데 갑자기 돼지가, 아이, 뭐라 해야지. 아, 잠깐. 갑자기 프레디가 엄청나게 달려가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멈추려고 했는데 엄청나게 난장판이 돼버렸습니다. 근데 프레디 덕분에 이 에릭이 이거를 새로운 책을 찾아낸 겁니다. 그리고 그, 그와 동시에 가장 이 가장 강력한 컴퓨터인 코스모스도 만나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뭐 입력하기만 하면은 공중에 이렇게 창문이 나타나는데요. 그러면 우주를 볼 수 있어요. 다음날 이제 과학 수업 시간에 너무 그 이제 코스모스랑 에릭이랑 뭐 생각이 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계속 그리고 있는데 과학 선생님인 그 리퍼가 뭐하니? 하고, 그러니까 약간 수업 시간에 약간 쪽지 돌리다가 들킨 거랑 살짝 비슷한 그런 경우죠. 책에 낙서하다가 걸린 거니까. 그래가지고, 그래가지고 이 조지 때문에 모두를 모두한테 자, 오늘 행동에 대한 벌로 너희를 모두에게 백 번씩 쓸 과제를 주겠다. 각자의 책에 깔끔하고 똑바로 쓰도록 해라. 나는 리퍼 선생님의 수업 시간에는 선생님의 재미있는 수업을 하나도 빠짐없이 들어야 하기 때문에 문자를 보내지 않을 것이다. 라고 백 번이야. 종이 울릴 때까지 끝내지 못하는 사람은 뒤에 남을 수도 있다는 걸 명심해. 그럼 지금부터 시작! 하고 이제 링고가 야, 이게 다 니 때문이야, 이 자식아. 이렇게 합니다. 그리고 이제 등유끼리도 이제 리, 이 링고한테 쫓겨요. 그래가지고 이제 계속 도망가는데 옆집에 띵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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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데 안 열리는 거예요. 근데 누가 나오더니 우주비행사가 가다 나오더니 막 공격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링고 페고린 도망가고요. 둘 다 아직 안으로 들어오니까 그게 이제 우주복을 입은 애니였던 거예요. 근데 이제 애니가 좀 거짓말을 좀 해가지고 애니가 이제 이 컴퓨터는 우주로 갈 수 있어 하니까 거짓말 치지 마 해가지고 거짓말 치지 마. 이게 뭐 우주로 갈 수 있어 하니까 그러던, 그러니까 이제 우주복을 입으라는 거예요. 그래서 조지가 우주복을 입, 입었고 혜성이라고 엔터 쳤는데 문이 열립니다. 그래서 그걸 뛰어내려요. 혜성으로 타고 여러 데로 도망, 돌아가고요. 이제 그 이 링고 페고린 리퍼를 만나서 이 링고, 이 리퍼가 심부름을 한, 심부름, 심부름 시켰던 링고한테 편지 전해준 했는데 편지 안 전해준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래서 이제 되게 화가 난 듯이 보였습니다. 근데 거기 안에서 우주의 냉기가 느껴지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리퍼 혼자서 우주의 냉기야, 내가 그걸 얼마나 느끼고 싶었던가. 마침내 내가 에릭 자네를 찾았군. 자네가 언젠간 돌아올 줄 알았지. 하고 이렇게 막 여행을 하고요. 큰일 날 뻔했는데 에릭이 이런 식으로 열어줍니다. 그래서 에릭 엄청 화나가지고 너네 뭐 하는 거야 지금, 이거를 왜 열었니 어쩌고저쩌고 해가지고 그거 막아놓고요. 조지를 엄청 혼냅니다. 그리고 이제 그 조지의 부모님까지 이제 이 둘은 만나면 안 됩니다 해가지고 아빠가 진, 조지 아빠가 진짜 엄청나게 화났고요. 코스모스도 막 방어 이렇게 해놨고 그러, 그리고 이제 둘이 만나면 안 되는데 이, 이 그 프레디가 프레디가 들어온 그 구멍으로 아직 조금 남아있었는데 아빠가 이제 조지 부모님이 고치다가 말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직 좀 남아있는 대로 와가지고 이 프레디 우리 안에 숨어가지고 얘기하고 있는데 이제 엄마한테 들키고 맙니다. 근데 사실 이제 그 아기가 없고 그냥 먹을 거 갖다 주려고 온 거였어요. 그래서 시위도 하고요. 이제 할로윈이라 이렇게 막 저 링고 페어리가 장난쳐서 골려줄까요? 아니면 먹을 것을 줄래요? 하는데 그게 리퍼의 집이었던 겁니다. 그래서 리퍼가 잠깐 이제 들어갔는데 그 와중에 이제 리-, 링고가 너무 궁금해가지고 들어갔는데 이제 그래가지고 우리가 얼마나 과학을 좋아하는데요 하니까 이제 잘 됐구나, 그러면은 이것으로 따라와 버려. 그래서 자, 질문 있는 사람. 선생님 저기 뭐예요? 아하! 선생, 너희들이 이 집에 들어왔을 때 맡았던 달걀 썩는 것 같은 고약한 냄새 기억하지? 그게 뭔지 아니? 썩은 달걀인가요? 어리석긴. 너희는 정말 아무것도 모르는구나. 이건 지구의 냄새란다. 수십억 년 전 생명이 하나도 없을 때 지구 말이야. 저희가 그걸 어떻게 알았겠어요? 이건 진짜 화산이 아니야. 네, 비슷해요 정말. 제 말은 우리가 저기 가짜라는 걸 알아채지 못한 걸 보면 말이에요. 저는 그냥 똑같은 종류의 연기를 뿜어내는 작은 화학 반, 화학 반응에 지나지 않아. 그래서 내가 정원에서 가져온 흙으로 작은 화산처럼 만, 보이게 만들었지. 아주 마음에 들어.
번개가 가스구름을 치면 이상한 반응이 일어나지. 과학자들은 이런 반응이 때로 지구상의 생명이 필요로 하는 가장 기초적인 성분을 형성시킬, 형성시킬 수 있다는 사실을 발견했단다. 이들 성분을, 이들 성분을 아미노산이라고 하지. 하지만 왜죠? 선생님은 무엇 때문에 그런 성분을 만들고, 만들고 싶어 하시는 거죠? 왜냐하면 생명체를 만들고, 만들려고 하기 때문이지. 그러니까 링고가 속으로 개 같은 소리 하고 있네. 하지만 선생님, 우리 주변에는 많은 생명체가 있잖아요. 왜 굳이 더 많은 생명체를 만드시려는 거죠? 이 행성엔 많지. 하지만 다른 행성엔 어떨까? 행, 생명이 아직 출현하지 않은 또 다른 행성인 말이야. 우리가 만약 생명체를 가지고 그곳에 간다면 어떻게 될까? 제가 보기엔 좀 어리석은 일처럼 들리는데요. 우리가 새로운 행성으로 간다 해도 그곳엔 아무것도 없을 테고 그럼 할 일이 아무것도 없는 거잖아요. 어이쿠, 상상력하군. 우리가 그 행성의 주인이 되는 거야. 그 모든 게 우리의 것이 될 거란 말이다. 하지만 잠깐만요. 선생님이 말씀하신 그 행성은 어디 있죠? 그리고 우리는 거기 어떻게 가죠? 아주 좋은 질문이야. 이리 와서 이걸 좀 보려는구나. 이게 바로 미래란다. 우리의 미래. 아마도 내가 학교에서 너희를 가르치고 있는 때는 내가 무엇을 하는지 전혀 생각하지 못했을 거야. 그러니 너희들에게 솔직하게 말하도록 하마. 나는 행성 전문가란다. 평생 동안 행성을 연구하면서 새로운 행성을 찾으려고 애써왔지. 그래서 찾았었어요? 많이 찾았지. 하지만 화성이나 토성이나 목성 같은 건 우리가 모두 알지 않나요? 오, 누가 그런 생각을 할 수 있겠어? 위펫이 기를 쓰고 공부했나봐. 아니, 그렇지 않아. 그냥 흥미로워서 그래. 그뿐이야. 아하. 리퍼가 이제 다시. 네 말이 맞아. 내 말이 맞아. 우, 우리는 지구에서 아주 가까운 우리가 태양이라 부르는 별 주위를 도는 모든 행성에 대해 알고 있지. 하지만 나는 다른 행성들을 찾고 있는 거란다. 다른 별들의 주위를 들고 있는 돌고 있는 행성들을 찾고 있어. 아주 아주 멀리 떨어져 있는 행성들을 말이야. 행성은 찾기 쉬운 게 아니란다. 수백 년, 수년 동안 망원경 관측 자료를 모으면서 보냈고 우주에서 수백 개의 행성을 보였단다. 불행히도 우리가 지금까지 발견한 행성 대, 행성들 대부분은 그 모성하고 너무 가까워서 생명체를 부양하고 살리기엔 너무 뜨겁다는 문제가 있지. 잠깐만, 아직 모든 걸 말한 게 아니야. 저 우주 공간에 놀랍고 매혹적인 일들이 벌어지고 있단다. 우리가 지금까지 상상만 해왔던 그런 일들을 말이야. 그래가지고 이제 리퍼의 계획에 이제 링고 패거리가 동참을 하게 되고요.
이렇게 하는데 이제 오늘 에릭의 집에 갔는데 에릭은 이미 화가 풀린 상태였고 이런 식으로 이제 회의를 하는데 화성은 왜 붉었나요? 라고 이제 붉나요? 왜, 왜 붉나요? 하고 조지가 질문합니다. 그러니까 그게 왜 녹슨, 그 녹슨 철가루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러면은 화성은 철로 만들어졌나요? 근데 그게 아니라 그냥 표면에 철가루만 있다고. 근데 우리는 좀 여기서 투표를 하는데 지구에 남을지 아니면 또 다른 행성에 남을지, 근데 똑같이 사 대 사라는 거예요. 그래서 조지한테 물어봅니다. 두 가지를 다 할 수 없나요? 조지가 이렇게 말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조 회의를 끝나고 이제 에릭이 조지 문제를 아주 제대로 짚어냈어. 우린 지구를 구하는 일을 몰두하는 동시에 새로운 행성을 찾는 일도 게을리하지 말아야 해. 이런 식으로 하는데 어떤 조각을 보더니 에릭이 이거다 하면서 이렇게 딱 치고 이렇게 딱 갔는데 이게 그리퍼 그 리퍼가 보낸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거 안 돼요 하고 이렇게 쳐가지고 뛰어내립니다. 근데 이 혜성이 저기로 가고 있는데 여기 동그랗게 생긴 게 하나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게 블랙홀이었, 블랙홀이었어요. 그래서 에릭이 자신을 희생하고 이제 조지를 문 밖으로 던지는데 마지막에 흐릿하게 나의 새 책을 찾아라, 블랙홀, 블랙홀에 관한 나의 책을 찾아! 하는데 코스모스가 없어진 거예요. 그래서 코스모스가 도난당한, 도난, 도난당한 겁니다. 그래가지고 찾다가 좀 지쳐가지고 이제 다시 집으로 와가지고 블랙홀에 관한 새 책을 찾았고요. 계속 하는데 뭔 소린지 모르겠는 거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침대에 누워있는데 이제 조지의 부모, 이제 엄마, 엄마가 갑자기 와가지고 아 책이 너무 어려워 하는데 이게 너무 어렵구나 하는데 종이 몇 장이 떨어지는 거예요. 그게 블랙 그게 그게 이제 애니와 에릭이 이렇게 적어놓은 거였습니다. 블랙홀은 무엇입니까? 빠, 뭐든지 빨아들이는 거예요. 빛도 빨아들입니다. 빨아들이면 빨아들일수록 커지고요. 블랙홀은 볼 수 없고 떨어지면 쭉 늘어나가지고 팡 하고 이제 먼지보다 더 작게 이제 조각조각 납니다. 근데 이제 나갈, 나갈 수 있는 게 딱 하나가 있는데 호킹 복사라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조그맣게 만들어가지고 탁 나오는 건데 그럼 일단 코스모스를 찾아야죠. 이렇게 하는데 리퍼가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애니한테 달려가고요. 이제 과학 이것도 해야 되는데 조지가 그거를 이제 시간도 안 되는데 그래서 애니를 일단 데리고 옵니다. 그래서 딱 가려고 했는데 선생님이 너네들 어디 가니? 너네들 어디 가니?
음, 제가 까먹고 외투 주머니에다 과학 발표했을 걸 두고 왔어요, 선생님. 그래가지고 이제 몰래 창문을 빠져나갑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그래가지고 이제 수잔 차를 타고, 그러니까 애니 엄마 차를 타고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리퍼의 집으로 갑니다. 근데 리퍼는 이제 이미 학교에 간 상태였어요. 그래서 일단은 코스모스한테 이 케이블을 꽂고요. 블랙홀 이거를 놔요. 그러면은 이제 얘가 지식을 흡수하는데 그 에릭이 있는 블랙홀을 계속, 계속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이제 에릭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에릭이 일단은 우주복을 벗고 코스모스를 가지고 갑니다. 그리고 이제 조지가 왔습니다. 조지가 이제 발표를 합니다. 제 이름 조지 그림비입니다. 그리고 제가 오늘 발표할 제목은 우주의 문을 연 나의 비밀 열쇠입니다. 저는 정말로 행운아입니다. 저는 저를 위해 우주의 문을 열어주는 비밀 열쇠를 찾았으니까요. 비밀 열쇠 때문에 저는 우주에 관한 뭐 온갖 일들을 알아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제가 배운 내용 일부를 여러분과 함께 나눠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럼 왜냐하면 그것은 모두 우리가 어떻게 생겨났는지, 즉 무엇으로 만, 우리가 무엇으로 만들어졌고 우리의 미래가 어떻게 될지에 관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어디로 가고 있을까요? 그리고 앞으로 몇백 년, 몇백 년 동안 생존하기 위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래가지고 계속 이렇게 말을 해가지고 결국에 일 등하고 일 등상으로 컴퓨터를 받게 됩니다. 근데 조지 부모님이 거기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엄마가, 아, 그래가지고 아빠 여기 계셨어요. 제가 발표하는 걸 들으셨어요? 그럼 들었고 말고. 엄마가 아빠더러 학교에서 너를 데려오라고 했단다. 오늘 아침부터 엄마가 너를 무척 걱정하셨거든. 그래서 이렇게 왔다가 네 발표를 듣게 되었지 뭐니. 아빠 네가 잘해서 정말로 기쁘단다, 조지. 내 생각에 오라. 우리는 더 이상 과학을 두려워하지 않을 거야. 이 지구를 구하기 위해 과학을 사용해야지. 과거, 과학을 거부하는 것은 안 되는 것이요. 그럼 컴퓨터를 가져도 괜찮다는 건가요? 넌 그럴 자격이 충분해. 하지만 명심해라. 일주일에 한 시간이야. 한 시간씩만이야. 그렇지 않으면 자가발전기가 유지될 수 없을 테니까. 그래가지고 이제 에리, 에, 그리퍼의, 아니, 리퍼의 그 계획도 막았고요. 이제 차를 타고 모두 다 조지의 집으로 갑니다. 물론 조지 부모님은, 아니, 조지의 아빠는 이제 자전거를 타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컴퓨터도 설치를 하고요. 여러 가지 이야기도 합니다. 막 발레 스텝도 하고. 근데 조지는 그 와중에 이제 이 층에 있는 자기 방에서 이제 누워서 있었는데요. 창밖을 바라보니까 별이 많이 보인, 보였어요. 근데 그 중에 혜성이 하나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생각을 합니다. 잠들면서. 어쩌면 별똥별은 혜성꼬리의 한 조각일지, 한, 한 조각일지도 몰라. 혜성이 태양 옆으로 지나가면 따뜻해져서 혜성 위의 얼음이, 얼음이 녹기 시작하는 거야. 하고 일 부가 끝나게 됩니다. 이 책을 지, 진짜 직접 읽으시면요. 어쩌면 많을지도 모르는 우주 중에 하나, 하나에 있는 엄청나게 많은 은하 중에서 우리 은하에서 우리 그 은하에 있는 엄청나게 많은 행성들 중에서 한 지, 한 행성이 지구에 사는데 그 중에서도 한반도에 남한에서 이제 지금 인, 살다 보니까 이게 진짜 자신이 너무 작게, 작게 느껴지고 정말 우주공간이 신비하게 느껴집니다. 이 책 엄청나게 강력히 추천드릴게요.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